네, 마귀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면 돌을 떡을 만들으라고 유혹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돌로 떡을 만들라는 유혹은 과정을 무시하라는 것입니다. 기초 없이 집을 세우라는 것과 같은 얘기고, 조금 더 나아가서 뿌리를 내리지 말고 열매를 맺으라는 또 내용과 같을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보다 마귀 자신을 의지하라는 것이 되는 것이고, 순식간에 단번에 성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원리와 법칙을 따르지 말고 지름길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러한 마귀의 유혹을 물리쳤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출산은 매우 힘든 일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출산은 피 흘림이 있어야만 아이가 태어나는 것이죠. 이처럼 귀한 것은 다 힘들게 얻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귀한 것 얻는 데에 지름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무엇을 하든지 서둘지 않고 일정한 양을 채울 때 놀라운 상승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물은 99도에서 끓는 것이 아니고 끓지 않고 100도가 돼야 끓습니다. 물을 수증기로 바꾸어 놓는 것은 결정적인 1도의 차이인데 바로 이 100도를 임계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이 끓는 것이 그렇고, 우리가 의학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느 날 말물이 터지듯이 실력이 확 늘어나는 것도 그렇습니다. 또 자전거를 배울 때 보면은 한동안은 균형을 못 잡고 쩔쩔매다가 어느 순간 방법이 터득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탁 하고 터지는 순간 완전히 새로운 차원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소폭탄이 핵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7개의 원소봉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6개의 원소봉을 집어넣었을 때까지 원자로 안에서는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7번째 원소봉이 들어가면은 바로 이 원자로 안에서 핵반응이 일어나면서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분출되어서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99도에서 멈추면 노력은 했지만 성공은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1도가 모자라기 때문에 0도에서 99도까지 끌어올리는 동안 그 숱한 고생들이 단번에 모두 물거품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은 성경에 하나님이 쓰신 인물들을 보면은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 쓰임받는 수준, 그 고지에 도달하기 전에 가장 어두운 시간을 또 시절을 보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성경에 하나님의 쓰임받는 인물들은 그 어두운 시간을, 시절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견뎌낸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해가 뜨기 전이 바로 전 새벽이 가장 어둡지 않습니까? 가장 캄캄한 시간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이 바로 반대로 임계점을 돌파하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임계점을 돌파하는 그 순간이 가장 힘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가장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기만 잘 넘기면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견디기 어렵고 힘든 이 순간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고 믿고 믿음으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가면은 승리가 보장되고 약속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예수님께서 내가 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성경 44절에 보면은 앞부분에 1하고 반가로가 붙어있는 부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진리 앞에 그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1 반가로를 설명하는 아랫부분에 보면은 바로 참된 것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참된 것, 진짜라는 것입니다. 진리는 진짜라는 것이죠. 진짜, 참꿀, 참참기름. 진리는 진짜, 진짜 법이라는 것입니다. 율법과 다른 법, 진짜 법이라는 것을 바로 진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진짜 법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가 가지고 오신 법입니다. 예수님 안에만 있는 법, 예수님 자신이 진짜 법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예수님만이 진리요, 예수님만이 진짜 법이요, 예수님만이 생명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39절에서 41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하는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아버지가 아브라함이라고 주장하니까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아브라함이 너희들의 아버지라면은 그러나 아브라함과 같이 행위를 하지 않다. 말로는 아브라함이 아버지라고 하지만 너희들의 행동은 아브라함과 같지 않다. 왜냐하면 바로 예수님을 죽이려 하기 때문이다. 유대인들, 그들의 아버지는 따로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41절부터 47절까지 보면은 대답하여 우리가 음란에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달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고 예수님께서 바로 유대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다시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주장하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너희들의 아버지라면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이고 또 그들의 아비는 마귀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말씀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오히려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모습은 바로 그들의 아비가 마귀라는 것을 입증하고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아버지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킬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 안에 거처를 삼으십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왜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셨습니까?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간에 대한 처방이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멸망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그는 하나님의 독생자요, 그는 생명이시요, 바로 그는 진리이시고, 그는 말씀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살고 싶으면은, 살기를 원한다면은, 살려고 한다면은 예수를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다. 율법과 다른 법, 진짜 법이다. 살리는 법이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내가 살기 위해서 믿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 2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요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안타까운 절박한 간구를 듣지 않는 것은 죄로 가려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누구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죽음 후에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대가를 치르지 않는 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2절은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를 바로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습니다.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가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의 흘리신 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내가 마땅히 죽어야 하는 죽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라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할 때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는 화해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예수의 피가 내 죄를 사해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의 피를 믿기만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진리의 법입니다. 우리가 사는 법입니다. 진리가 우리를 죄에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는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진리라고 말씀하신 진리의 법이신 진짜 법인 율법과 다른 진짜 법이 우리를 죄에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죄에서 해방을 주셨습니다. 죄에서 자유하는 감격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가 내 구주이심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내 구주를 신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내 구주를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죄와 죽음에서 사망에서 부활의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 가운데서 부활의 생명의 능력으로 매일 매순간 예수 내 구주를 고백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